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어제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지난 15일 육군이 병사두발 규정 완화와 관련해 최근 내부 전산망에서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행 병영 생활규정에 명시된 앞머리와 윗머리는 3cm, 옆머리와 뒷머리는 1cm 스포츠형으로 돼 있는 병사 두발 기준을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육군은 지난해 병사와 간부 간 두발 규정을 차등화하는 것은 차별이라는 지적에 이 같은 개선안을 마련했습니다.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은 최근 간부와 병사의 두발 규정을 통일하라며 계급을 막론하고 일치단결해야 한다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군 일각에선 군기문란 가능성과 위생 문제를 우려하기도 해 육군은 훈련과 위생관리에 지장이 없는 선에서 기준을 마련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어제자 중앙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20% 가까이 급증하며 보유세 부담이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정부가 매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정하는 공시가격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를 매기는 기준이 됩니다. 1가구 1주택 종합부동산세 대상 주택은 2019년 21만 8,124가구에서 지난해 30만 9,361가구로 늘어난 데 이어 올해 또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급증한 것은 지난해 집값 상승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유세 부담이 크게 늘면서 부동산 시장의 보유세 부담을 피하기 위한 급매물이 나올 것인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합수 KB국민은행 수석부동산 전문위원은 공시가격 발표로 다주택자의 보유세 부담이 최고조에 이르렀다며 매도와 보유에 관한 고심이 깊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자 경향신문 사회면 기사입니다. 다음 달부터 만 75세 이상 고령층에 대한 코로나19 예방접종이 시행됩니다. 아울러 만 65세 이상 74세 이하 고령층은 이르면 5월 말부터 접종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난 15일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예방접종 전문위원단 심의를 거쳐 결정된 2분기 예방접종 시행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만성질환자, 초등학교 1, 2학년 교사, 경찰과 소방관, 군인 등 사회 필수 인력에게 애초 계획보다 빠른 2분기 안에 접종을 목표했습니다. 한편 이날 추진단은 백신 접종 뒤 이상 반응으로 신고된 사망 사례 6건 중 2건에 대해 부검 결과를 본 뒤 재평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이유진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컵을 깨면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다. 왜 예전부터 속설같이 내려오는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그냥 지나쳐버릴 정도의 일들의 의미를 부여해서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고 하루 종일 안절부절. 여러분은 이런 사소한 일들에 의미를 부여하는 편이신가요? 컵을 깬 것은 아니지만 저도 며칠 전 겪은 일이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의자에 발을 찢고 요리하다가 칼에 손을 빈 거 있죠? 아침부터 왜 이러나, 오늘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려나 하고 생각하던 찰나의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이런 걸로 하루의 기분을 좌우하지 말자고. 오전엔 비록 기분 나쁘고 안 좋은 일 투성이었지만 오후에는 기분 좋은 일이 생겨 그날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작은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하며 하루의 운을 판단하지 말자고요. 안 그래도 생각할 거 많은데 머리 아프잖아요. 여기는 수요일 아침 방송, 저는 아나운서 이유진입니다. 무대 위 화려한 연출과 아름다운 넘버들, 좌중을 압도하는 배우들의 춤과 연기, 이성보다는 감성이, 정형보다는 정열이 가득한 낭만적인 공연물 뮤지컬. 요즘 같은 날 문화생활을 마음껏 즐기지 못해서 속상하시다고요? 수요일 아침 여러분의 눈앞에 여러분만을 위한 아름다운 뮤지컬이 펼쳐집니다. 수요일에 보이는 뮤지컬 로제의 On the Ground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어디 계세요? 저는 지금 막 공연장에 도착했는데요. 여러분도 오고 계시죠? 오늘 관람한 뮤지컬에 대한 힌트를 하나 드릴 테니 어떤 뮤지컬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오늘 뮤지컬의 원작 영화는 사랑과 영혼입니다. 이 영화는 전 세계적인 흥행을 거둔 1990년대의 대표적인 로맨스 영화인데요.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은 샘이 유령이 되어서조차 연인 몰리를 지키기 위해 영매 오다매와 함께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맞습니다. 오늘의 뮤지컬은 바로 고스트입니다. 익숙한 고전 명작을 뻔하지 않게 연출해 무대 예술만의 매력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30년 전 영화 원작인데다가 유령의 영매까지 나오는 러브스토리라니 촌스럽고 황당하게 느껴지실 법도 한데요. 그렇지만 아마 공연을 보고 나오실 때쯤엔 무대 예술의 매력과 원작의 재탄생이라고 극찬하며 나오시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혹시 여기서 이상한 점 발견하셨나요? 영화와 뮤지컬의 제목이 왜 다르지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영화의 원제가 고스트였습니다. 그러나 국내 개봉 당시 이를 유령으로 번역하면 호러 영화로 비춰질까 걱정돼서 보다 로맨틱한 제목인 사랑과 영혼으로 이름을 수정한 것이죠. 지금도 사랑과 영혼은 센스 있는 영화 제목 번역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반면 뮤지컬은 영화의 원제를 그대로 따른 것이 되겠네요. 뮤지컬 고스트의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공연 전 각서를 작성한다고 하는데 알고 계셨나요? 공연 하나 하는데 배우들한테 각서까지 쓰게 한다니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공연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공연장 안에 조명과 불빛이 꺼지고 무대 위 커튼이 닫히고 있습니다. 쉿, 이제 시작하려나 봐요. 모두 일부 공연 볼 준비 되셨죠? 여기서 리처드 플래시먼, 케이시 레비, 랜드루 앵트리의 Here Right Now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성공한 젊은 금융가 샘은 연인이자 도예가인 몰리와 함께 뉴욕의 아파트에서 사랑으로 가득 찬 동거 생활을 시작합니다. 친구 칼과 함께 아파트를 개조하는 두 연인의 모습으로 일부는 시작되고 있어요. 방금 들으신 넘버는 이처럼 앞날에 대한 기대와 희망, 사랑이 담긴 오프닝 넘버였습니다. 여기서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왜 각서를 써야만 했는지 알 것 같은데요. 무대 위 구조물 샘과 몰리의 집은 7,000개의 LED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LED 영상과 실제 마술을 이용한 트릭과 조명 등으로 무대를 구현해 놓았는데 그 완성도가 높아 깜짝 놀랐습니다. 무대 위 조명과 영상은 저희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고 있는데요. 지하철을 관통하는 샘의 모습만 봐도 마법 같은 효과들이 느껴집니다. 영화에서는 화려한 CG로 지하철을 통과하고 있다면 뮤지컬에서는 이 장면이 LED 조명과 특수효과를 통해 역동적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괴한의 습격을 받고 죽어 영혼이 된 샘, 몰리에게 말을 전할 방법을 찾다가 오다메의 가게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오다메 역할을 맡은 배우의 평이 너무 좋아 궁금했는데 능청스럽고 억척스러운 느낌이 찰떡입니다. 신나고 코믹한 넘버로 저희를 들었다 놨다 하고 있네요. 이어지는 앙상블 분들의 무대, 계속 등장해 춤추고 노래하시는데 현란한 무대를 보고 나니 일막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이후 샘은 자신의 죽음의 배후가 누구인지 알아내고 배신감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1부 마치고 잠시 인터미션 갖고 2부 시작할게요.
2부가 시작했습니다. 몰리는 샘이 죽었다는 사실에 슬픔을 달래기 위해 도자기를 만들고 샘은 그런 몰리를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명장면 중 명장면인 로맨틱 도자기 back hug 씬이 이어집니다. 몰리는 비록 샘의 모습을 보지 못하지만 그가 곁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영화에선 샘의 생전 둘의 행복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던 도자기 씬이 뮤지컬에선 애틋하고 절절한 장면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영혼이 된 샘은 몰리에게 자신이 진짜 옆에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몰리가 자신에게 쓴 편지를 손수 접어주고 있네요. 몰리가 생전 샘에게 쓴 편지를 읽은 후 편지지가 저절로 접히는 걸 보고 샘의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도 모르게 눈가에 이슬이 맺혀버렸네요. 이렇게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 고스트가 되어서도 그 곁을 지킨다는 이 이야기는 여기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Here Right Now. 이 순간 여기 바로 지금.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전하는 메시지. 소중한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찬 뮤지컬 고스트. 공연 보고 들었던 생각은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사랑해야지. 그동안 나의 곁에 있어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받은 위로에 감사함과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보는 내내 그동안 코로나로 갇혀 있었던 일상과 감정의 분출이 마구 솟아나면서 아이러니한 감정들이 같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나중에 돌아서 봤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는 거 어떠세요? 뻔한 명작이지만 뻔하지 않은 연출로 또 다른 감정을 느끼게 해준 뮤지컬 고스트였습니다. 그럼 수요일에 보이는 뮤지컬 박봄의 You and I 들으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No matter what happens, even when the sky's falling down, I promise that I'll never let you go.
지금까지 제작의 이단비, 기술의 김유진, 진행의 전 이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You 네가 쓰러질 땐 절대 흔들림 없이 강한 눈빛으로 몇 번이고 날 일으켰죠. And you 내 힘에 겨울 때 슬픔의 벼랑 끝까지 또 어김없이 찾아와 두 손 잡은 그대에게 난 해준 게 없는데 초라한 나지만 오늘 그댈 위해 이 노래 불러요. Tonight 그대의 두 눈에 그 미소 뒤에 날 위해 감춰왔던 아픔이 보여요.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